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여름입니다. 얼마 전에 새롭게 출시된 신상 쿠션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롬앤에서 누제로쿠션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전에 출시됐던 제품들도 제가 써봤었는데 저랑 너무 안 맞아서 다 친구들 나눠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또 새롭게 출시가 됐다고 해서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 나온 제품은 특히나 신경을 많이 써서 출시했다고 하니까 한번 믿어보자 라는 마음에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요. 제 기준에도 만족을 시킬 수 있는 제품이 출시가 됐는지 그럼 지금부터 롬앤의 신상 누제로쿠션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Go go! 이번 쿠션에는 내장 스펀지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해요. 확실히 다른 스펀지에 비해서 많이 단단해진 스펀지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피부에 발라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이번에 차분한 뉴트럴 상아빛인 3호 내추럴 21호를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붉은기가 좀 있는 편인데요. 코 옆, 볼 쪽, 그리고 트러블 자국들, 코 모공 등등 과연 이 쿠션은 잘 커버를 해줄 수 있는지 발라보도록 할게요. 제 피부 컨디션이 엄청 최상의 컨디션은 아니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얼굴에 딱 발랐을 때 커버력이 정말 좋은데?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자연스럽게 피부 표현을 연출을 해주는 느낌? 발랐을 때 엄청 매트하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시간이 지나면서 확실히 이게 보송한 제형인지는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피부를 어느 정도 촉촉하게 해준 상태에서 제품을 발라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재밌는 게 얼굴에 쌓으면 쌓을수록 커버가 올라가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번 두드리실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소량 여러 번 레이어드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제품들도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적당량 잘 찍어서 그냥 펴바르고 끝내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습니다. 여러 번 터치를 하면 할수록 오히려 벗겨지는 느낌? 자, 이렇게 베이스를 한번 발라보았어요. 제가 요즘에 잘 쓰는 제품이 바로 이 클리오 제품인데요. 클리오랑 이런 커버력은 거의 엇비슷하고 그리고 처음에 발랐을 때 조금 더 살짝 촉촉하다라고 느껴지는 게 이 제품이에요. 하지만 아무래도 날씨가 점점 점점 풀리면서 유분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거든요. 이 제품도 파우더 처리를 해주지 않으면 오래 살짝 번들번들 거리는 편인데요. 이 누제로가 마무리감은 굉장히 뽀송한데 오후가 되면 유분이 스멀스멀 올라오더라고요. 아, 이 쿠션도 중지성 피부에 맞게 출시가 된 제품이지만 좀 유분이 많이 올라와서 파우더가 꼭 필요한 제품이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최근에 리뷰를 해드린 이 두 제품에 좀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아무래도 이 에스쁘아 제품이 좀 더 커버력이 있게 나오다 보니까 제 피부에서 마스크를 끼고 벗었을 때 벗겨짐이 좀 더 눈에 보였어요. 처음에 가려주던 게 있다 보니까 벗겨졌을 때 좀 더 티가 많이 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클리오 같은 경우에는 커버력이 엄청 높게 나온 편이 아니기 때문에 마스크에서 벗겨져 나가도 이렇게 티가 많이 나지는 않아요. 근데 요번에 이 누제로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따가 지속력에서도 보여드리겠지만 이 누제로 쿠션이 마스크 속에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버티는 쿠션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딱 비교를 해보면 커버력은 클리오와 누제로가 비슷하고 에스쁘아가 좀 더 센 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 속에서 조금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는 반면에 피부가 어느 정도 유지가 잘 돼주는 쿠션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쿠션을 구매를 했다라고 한다면 큰 차이는 나지 않을 것 같아요. 약간의 제형 차이이기 때문에 굳이 새롭게 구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 두 쿠션도 마찬가지인데요. 제형은 거의 비슷해요. 둘 다 똑같이 중지성 피부에 맞게끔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둘 중에 고민을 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께는 둘 다 컬러 스펙트럼도 굉장히 잘 나왔고 이런 패키징도 이쁘게 잘 나왔기 때문에 나는 커버력이 중요하고 수정 화장을 여러 번 할 수 있어 한다면 에스쁘아, 나는 커버력은 크게 상관없고 수정 화장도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롬앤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는 이렇게 트러블이 있으면 커버를 좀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 높은 커버력인 제품들을 찾았는데 마스크 착용 이후부터는 마스크 속에서 유지가 잘 되는 제품들을 고르고 있는데요. 마스크에 안 묻어나지는 않습니다. 마스크의 묻어남 정도는 정말 리뷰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다 다를 수 있어요. 어떤 양을 발랐고 어떤 마스크를 사용을 했으며 몇 시간을 착용을 했고 착용한 동안 마스크 안에서 얼마나 입을 많이 움직였는지에 따라서 결과물이 정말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영상을 찍고 다른 유튜버분들의 리뷰를 보면 마스크에 잘 묻어나지 않는다라는 그런 리뷰들을 봤는데요. 저는 평상시에 출근을 할 때 13시간 정도 수정화장 없이 아침에서 저녁까지 잘 버텨줄 수 있는 베이스를 제일 선호하고요. 마스크를 벗었을 때 매번 거울로 확인을 하지 않아도 되는 신경이 덜 써지는 그런 베이스를 가장 좋아하는데 이 롬앤이 마스크 속에서도 또 깔끔하게 잘 버텨주더라고요. 13시간 후 피부 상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3시간이 흐른 피부 상태입니다. 마스크 흔적이 정말 다른 쿠션에 비해서 많이 없는 편입니다. 13시간 동안 착용한 마스크를 봤을 때 안 묻어나는 거는 아니지만 다른 쿠션에 비하면 확실히 좀 덜 묻는다라는 느낌은 들어요. 신기한 게 유분이 뿜뿜 올라와가지고 살짝 번들번들해 보이는데요. 입 주변에는 또 주름에 살짝 끼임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유분이 많이 도는 거에 비해서 몽글몽글 뭉치듯이 무너지는 현상은 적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수정 화장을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쌓고 쌓는 대로 커버가 쌓인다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는 쿠션인데요. 다시 커버력이 쌓인다거나 얼굴에 올라와 있는 유분을 잡아준다라는 느낌보다는 살짝 벗겨진 피부를 그냥 보충을 해준다라는 느낌? 차라리 들고 다니면서 수정 화장을 하는 것보다 파우더로 꼼꼼하게 유분이 덜 올라오게 처리를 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13시간 후 지속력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최근에 영상을 찍었던 베이스 중에서 손이 제일 많이 가는 게 지금 이 클리오 진정 쿠션인데요. 이 롬앤 쿠션도 나쁘지 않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만 아쉬운 게 지금 이렇게 입 주변이 살짝 끼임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점만 잘 신경을 써가지고 바른다고 하면 또 한동안 이 쿠션을 잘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장점을 좀 소개를 해보자면 양 조절을 하기 쉽게끔 만들어준 내장 스펀지, 다양한 컬러 스펙트럼, 그리고 마스크 속에서 잘 버텨준다라는 점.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자면 붉은기 커버가 좀 약하고 오후에 유분이 엄청 올라온다라는 거. 이렇게 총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한테는 이 제품이 아쉬운 점보다는 마음에 드는 점이 훨씬 더 좋게 와닿기 때문에 수정화장 딱히 필요 없는 쿠션 찾으시는 분들 요거 롬앤 신상 누제로쿠션 한번 구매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신상 제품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이 쿠션에 궁금한 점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남은 하루도 맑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